두 분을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이재명 후보 국감에서 이제 발굴의 실력을 보여주셨던 두 분을 모셔가지고, 정리 한번 해버리려고 하는 거예요. 아, 소개를 안 드렸네? 박찬대 의원님, <laughs> 진성준 의원님 두 분 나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네.
우선, 진성준 의원님이 홈런 하나 치셨죠.
홈런입니까?
네, 홈런이었어요.
<laughs> 고맙습니다.
그거 다른 종류의 대응 논리는 많이 들어봤는데 처음 들어본 게 나온 거예요. 그리고 다 듣고 났더니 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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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laughs>
제가 국회 국토교통위원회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데 국토위에서 상임위원회 활동을 진행하고 또 국정감사를 해보면 국민의힘 의원들이 누구라도 할 것 없이 계속 얘기하는 게 공공이 그만해라, 민간에 넘겨라 라고 하는 얘기를 입에 달고 살아요.
네. 그렇지.
저희 정부가 이사 공급 대책을 내놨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서울시나 수도권에 재개발 재건축을 민간 업자들에 맡겨놓으니까 그 개발 이익을 둘러싸고 서로 이전 투구가 벌어지느라고 제대로 안 돼요. 그 가운데 막 뭐 서로 고소 고발도 하고 감옥 가는 사람도 막 나오고. 그러니 그런 데에는 공공이 들어가서 직접 재개발 재건축을 하겠다라고 하는 법들을 쭉 냈어요.
네.
그런데 왜 공공이 들어가냐? 공공에 줄 혜택을 민간에게 주면 민간이 더 잘한다.
네.
공공이 할 생각 하지 말고 민간에게 혜택 줘서 민간 개발하게 해라라고 한결같이 요구를 해요.
그게 국힘이야. 항상 그렇단 말이지.
지금도 그래요.
예.
그래서 제 법안 하나가 통과가 안 되고 있어요. 공공에게 혜택 줘가지고 공공 직접 재건축 재개발하자고 하니까.
그래서 대장동도 그런 법적인 그 변곡점들을 저쪽에서 만들었을 것이다 라고 뒤져보기 시작하신 거구나.
그렇죠. 그렇죠. 제가 뒤진 것은 아니고 저희 보좌관들이, 저희 보좌진들이 이명박 박근혜 정부 당시에 도시개발법 이런 것들이 어떻게 개정됐는지를 쭉 추적을 해보니까 민간에게 혜택 주도록 하는 법안들이 그때 다 만들어지고 그랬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그걸 잠깐 요약해 보자면, 우선 이제 원래 2009년에 LH가 공공개발 하려고 했던 것을 성남시가 받아들였고 하려고 하는데 우리의 MB 등장해가지고 <laughs> 민간은 빠져라 하고 실제 신영수 의원이 국민의힘, 그때는 한나라당이었죠. 신영수 의원이 LH 사장한테 공공개발 포기해라 하고 실제 포기하고, 요렇게 해서 민간으로 넘어간 가는 찰나에 이재명 성남시장이 당선이 돼버린 거죠.
예, 그 시절 얘기를 하게 되면 LH가 공공개발을 한참 하고 있는데 민간업자 몇 사람이 부산저축은행으로부터 대규모의 돈을 빌려가지고 공영개발이 진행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막 땅 작업이라는 거를 속칭하고 있는 거죠.
예. 예. 그렇죠. 예. 지주 작업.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확신이 있었던 것이죠.
그러니까
LH가 그만둘 거다.
LH가 성남시의 지정제한에서 수용했거든. 했는데 막 그걸 하고 있는 거죠. 그죠?
그렇죠. 그거는 이제 이미 뭐 신통력을 가지고 있거나
자기들은, <laughs>
우주의 기운이 돕던가 이 사람들은 확신을 가지고 작업을 하는 거죠.
그렇죠.
근데 이렇게 땅 작업, 지주 작업을 한다는 얘기는 뭐냐면 알박기 하는 사람이라든가 취득하기 곤란한 데는 몇 배수의 돈을 주고도 사실을 취득을 하다 보니까 나중에 공공개발이 진행되게 되면 감정가액으로 그냥 쫙 수용을 하기 때문에 손실이 예상될 수 있는데, 예, 반드시 공공개발이 철회되고 민간개발이 이루어질 거다라고 하는 확신이 있었고, 뭐 신영수도 등장하고, 예, 그다음에 또 LH에서도 포기 선언을 하고 또 MB가 등장하는 과정을 통해서 겨우겨우 공공개발 포기를 시켰는데, 그때 이제 이재명 갑자기 엉뚱한 분이
그렇죠. 그렇죠. 엄청나게 손실되죠. 그러니까요. 그렇지. 성남시장이 갑자기 뿅 하고 나온 거야.
시장이 돼가지고서 아, 우리 이거 공공개발 하겠다. 이렇게 하는 순간 그 사람들한테는 날벼락이 터지게 된 것이죠.
네. 그렇죠. 그때 신영수 의원의 동생에게 남욱 변호사 같은 양반들이 뇌물 주고 그래서 잔뜩 잡혀가요. 그게 이제 대장동 개발 일기라고 여기선 부르거든요. 일기라고 부르는데 그때는 민간업자가 하는 것이었고 민간업자는 1,800억을 빌려서 땅을 사들 만큼 확신하고 있었다는 거죠. 틀림없이 민간에 넘어간다. 그래서 실제 이명박이 그 말하고 국민의힘 의원이 그 LH 사장한테 그만두라고 하고 LH 사장 실제로 그만둬요. 뜻대로 된 거죠. 어떻게 알았을까? <laughs> 이것도 한 덩어리의 의혹인데 그때 민주당 사상 처음으로 성남시장이 거기 당선이 된 거예요. 그 전에 국민의힘 쪽 성남시장이 계속 거기 당선됐거든요. 그 사람들 다 감옥 갔어요. 뇌물로. <laughs> 이재명 앞에 시장들은 예, 민선 시장 중에 유일하게 감옥 안 간 사람이 이재명 시장이에요.
예, 유일하게 감옥을 안 간 사람입니다.
그래서 국감에서 돈 안 받았냐고 계속 묻는 거 아니야. 우리 쪽 시장은 다 받았는데. <laughs> 자, 그리고 이명박 때 국토부에서 도시개발법을 개정한다면서요.
정확하게는 도시개발법 시행령을 개정합니다.
아, 시행령을 어떻게 바뀌는 겁니까?
민관으로 공동으로 이 토지 개발을 하는 업자들이 있으면 그 민간 개발업자에게는 토지를 수의 계약으로 우선 공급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요. 지금 화천대유가 5개 필지의 땅을, 대장동 땅을 받아가지고 여기서 땅값으로 폭리를 취하고 또 거기서 아파트를 지어 분양해가지고 또 폭리를 취한다고 하는 것 아닙니까?
그렇지. 그렇죠.
이렇게 민간 사업자에게 땅을 수의 계약으로 우선 공급할 수 있도록 길을 열은 게 이명박 정부 2012년 3월 달입니다.
아, 화천대유가 그 필지를 가져갈 수 있었던 근거법이 그때 만들어진 거군요.
그렇습니다.
그거 없었으면 이렇게까지 돈을 못 벌죠.
그렇죠.
적어도 분양 수익만큼은 아파트를 건설해서 얻을 수익만큼은 못하는 거죠.
그렇죠.
땅만 팔고 말았어야 되는 거예요.
그 길을 우리 MB께서 열어주셨네.
그렇죠.
네.
그거는 국회 핑계를 댈 수도 없어요. 대통령령을 개정한 거거든요. 국무회의에 올려서 거기서 방망이 두드리면 그냥 시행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빼도 박도 못하고 이명박 책임이죠.
그때까지는 다 한편이야. <laughs> 그쪽이 한편이야. 지금은 또 박근혜 정부하고 이렇게 연결된 거 아닌가 싶은 여러 가지 정황들이 있죠. 박근혜 정부 들어서서 또 바뀌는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2014년 9월에 국민의힘에서 발의한 법안입니다. 택지개발촉진법 폐지 법안이죠, 이게.
네. 그 당시에 새누리당의 강석호 의원이 택지개발촉진법 폐지 법률안을 냅니다.
그래. 예.
택지개발촉진법에는 주택 단지를 개발한 민간 사업자의 이윤을 총 사업비의 6%를 넘지 못한다고 딱 규정을 해놨어요. 택지개발촉진법을 폐지하고 이걸 적용을 안 하니까 당연히 도시개발법이라든지 또는 공공주택특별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도시개발을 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러니까 법률적으로는 도시개발법으로 개발 사업을 진행하도록 유도했던 거죠. 박근혜 정부가.
그걸 규정하는 법을 도시개발법으로 할 수밖에 없게 만들었고, 그러다 보니까 이 수익률 6% 제한이 사라지는 거죠, 그냥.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수익이 나면 남는 대로 그냥 다 독식할 수 있게끔 제도적인 법률적인 틀을 만들어주려고 했던 거예요.
대장동에 딱 맞는 케이스죠.
그렇죠.
수익이 얼마가 올라가든 제한할 수가 없잖아. 그리고 나서 또 연이어서 분양가 상한제를 폐지하죠.
그렇습니다.
네.
분양가 상한제, 이거는 노무현 대통령 때의 업적입니다. 새로 지어서 분양하는 아파트에 상한을 딱 두겠다. 그런데 분양가 상한제를 폐지합니다. 박근혜 정부 때 2014년 12월 달에 주택법을 개정해서 그렇게 만듭니다. 이거는 의원 발의가 아니고 정부 제출이더라고. 빼도 박도 못하고 박근혜 정부 책임입니다.
기술 많이 들어갔어요, 보니까. <laughs> 기술 많이 들어갔어. 사실 이런 거는 전문가 아니면 진짜 찾기 어렵거든요. 근데 또 찾아내신 게 뭐냐면은 개발 부담금을 인하해 주었다. 정부인데.
개발이익 환수법이라고 합니다. 개발이익 환수법은 노태우 대통령 시절에 만들어진 법이에요. 개발의 이익의 50%를 개발 부담금으로 징수하도록 법이 돼 있었어요.
네.
그런데 IMF 위기를 맞잖아요. 경제를 살려야 된다고 보니까 김대중 대통령 시절인데 이 개발 부담률 50%를 25%로 깎습니다. IMF 위기를 극복하려니까.
그런데 IMF 위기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닌데 박근혜 정부 때 2014년도에 이걸 20%로 다시 낮춰요. 그래서 수도권은 50% 깎아주고 지방은 100% 면제해주고.
네.
그런데 이게 1년쯤 지나가니까 새누리당 이장우 의원이 3년간 연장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또 법안을 내가지고 이걸 통과시켜요.
네.
그래서 2015년 7월부터 2018년 6월 30일까지 이 개발부담금 면제가 연장됩니다. 이 중간에 대장동 개발 사업이 인허가가 돼요.
그렇죠.
얼추 따져보니까 2천억 정도 개발부담금을 물려서 환수해야 되는데 1,000억 밖에는 못한다는 게 국토교통부의 유권 해석입니다. 이거 다 누가 한 거냐? 박근혜 정부가 만들어 놓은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재명 후보가 도둑놈은 누굽니까? 그러니까 <laughs> 국민의힘이 그런 거 아닙니까? 이거 다 이명박 정부가 또는 박근혜 정부가 직접 했거나 아니면 국민의힘 의원이 발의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대장동에 그렇게 많은 수익을 가져간 거거든요. 이제 박찬대 의원님께 넘기겠습니다. 처음에 설계할 때는 7대3 정도로 성남시가 가져오는 거였어요. 성남시가 한 5천억대 가져오고 저쪽에서 한 1,800억대 가져오는 건데 부동산이 폭등하면서 이게 4천억대가 되고 그다음에 이제 아까 말씀하신 아파트 분양도 가져가니까 이게 7천억, 8천억이 되는 거고 그런 거거든요. 이걸 왜 안 가져왔냐고 시민단체는 말할 수 있어요. 국민의힘은 말할 수가 없지. 자기들이 이렇게 만들어놨는데.
그렇죠. 그렇죠.
지금도 민간에 넘기라고 하던 정당이 갑자기 왜 공공환수 안 했냐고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잖아요.
국정감사할 때 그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 당신 어느 회의에서 왜 공공개발 하려고 그러냐, 민간개발로 돌리라고 발언했는데 지금 와서 왜 표변했느냐 얘기 하고 싶은데 그 감정 상할까 봐서.
감정상할까 봐서. <laughs> 이미 이재명 후보가 한참 감정 상하게 하고 있는데 지금. <laughs> 그런데 이제 지금 진성준 의원이 말씀하신 거는 법률적 차원에서 이상한 일도 벌어진 것이고 민간들끼리 이윤을 나눠 먹는 구조도 이상하지 않습니까?
예, 민간끼리 나눠 먹는 거요.
잠깐만요.
네.
진성준 의원님께 박수요. <laughs> 국감 보다가 의원님 차례에 저한테 연락 되게 많이 왔어요. 사람들한테. 오, 나이스다. 막 이러면서. <laughs> 오, 저거 진짜 설득력 있다. 하이라이트였기 때문에 박수 한번 받으셔야 되고. 자, <laughs> 들어와가지고.
네.
<laughs>
<laughs> 그러면 지금 성남시 입장에서는 수입의 분배 구조를 잘 만들었다는 부분에 대해서는 다 이해하고 계시는 거예요.
예. 그렇죠. 7대3을 가져오려고 딱 설계를 했죠.
그렇죠. 7대3.
예.
그거 조금만 더 부연 설명을 하게 되면 손으로 써왔는데요.
예. 예.
혹시 요거 보이나요?
<laughs>
<laughs> 요거 보시게 되면 최초에 2015년도에 이익을 어떻게 나누냐면 여기 보면 원가 1 이렇게 해놓고 제가 공원이라고 해놨는데요. 한 2,600억 정도를 요거는 사업비로 회수하도록 지금 설계를 합니다.
못 알아듣겠는데.
<laughs> 좀 어렵나요?
<laughs> 그걸.
네. 자, 그러면 제가 이렇게 얘기할게요.
성남시가 가져갈 돈.
일단은 최초에 예상했던 총 수익은 얼마냐면 6,200억 정도를 생각을 해요.
예. 예. 전체가.
네.
예.
6,200억 정도가 발생할 것이다 라고 하는 예측을 누가 하냐면 한화 컨소시엄이 제시를 한 거죠.
한화 쪽에서.
예.
민간에서 그렇게 예측했다는 거예요.
예.
예.
근데 이 6,200억 중에서 이재명 성남시장이 공공이익 환수를 너무나 주장을 하니까 이거를 수용하지 않으면 절대 우리가 사업을 가져올 수 없다라는 생각에 세 개의 컨소시엄 중에서 가장 유리한 방법을 제시를 해요.
예. 그렇죠.
그래서 성남시가 가져가는 금액이 얼마냐면 4,400억입니다. 예.
처음에 설계할 때.
4,400억을 가져가고 민간이익은 한 1,800억 정도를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요. 처음에는 민간이 1,800억만 가져가는 거예요.
쉽게
70% 정도를 성남시가 가져오고 나머지 30여 퍼센트를 민간이 가져오도록 처음에 짰어요.
위험도 하나도 부담하지 않고 굉장히 훌륭하게 짠 거고 요 부분에 대해 가지고 설계를 이재명 시장이 했다.
그래서 자랑스럽게 생각했죠.
그렇죠.
예.
자랑스럽게 생각했죠. 한 2년쯤 경과합니다. 그 사이에 PF가 일어나요.
예.
2015년 초에 우선협상이 결정이 되고 2016년 말쯤에 7천억에 PF가 일어나니까 사업이 궤도에 올라가죠.
프로젝트 파이낸싱.
그러니까 이제 이재명 시장이 여기서 사업협약에 플러스로 한 번 더 이렇게 땡기죠.
쇼킹!
예.
<laughs>
슈킹이 아니라 쇼킹. 예, 예.
저쪽 입장에서 쇼킹이지.
그렇죠. 저쪽 입장에서는 쇼킹했죠.
쇼킹이지. <laughs> 왜냐하면,
네, 네.
공산당이라고 그랬죠. 그래서 공산당이라고.
예, 예. 그래서 1,100억을 더 가져옵니다.
예.
그래서 성남시가 가져올 퍼센테이지가 70%에서 75%로 올라갑니다. 그러니까는 개발 이익의 4분의 3을 가져오는 설계를 완성을 한 거죠.
예. 이거는 유례가 없는 거예요. 근데,
그래서 이제 5,503억이 여기서 완성이 됩니다.
예.
4,400억에서 1,100억을 더 뺏어가지고 5,500억이 되고 민간은 1,800억에서 플러스 알파가 있을까 말까 이런 상황이죠. 그래서 75대 25로 만들어 놓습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2년에서 3년이 더 경과해서 2021년 현재 시점에 봤더니 우리 이익은 5,500억을 그대로 유지를 하고 저쪽에는 4,000억의 배당을 가져가게 되죠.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2,200억이 추가 이익이 발생을 하게 됩니다.
부동산 시세가 올라가지고.
그러니까 국민들이 볼 때는 소수의 몇몇 사람이 4천억의 배당을 가져가는 것이 말이 되느냐. 나중에 얘들끼리 돈잔치하는 것을 보니까 너무나 냄새나게 하는 거예요.
그렇죠. 50억 클럽.
예, 곽상도 아들 뭐 50억, 박영수 지인 100억.
예.
그리고 나서 고문으로 계약했던 많은 분들이 이걸 보니까 아, 이거 분명히 뭔가가 있다.
그러니까, 뭐가 있다. 그냥 민간이 개발해서 가져간 돈의 액수로만 따지면 LCT는 거기는 더 구린 데긴 하지만 이것보다 훨씬 더 많이 가져왔어. 다른 데도 민간업자들 많이 가져갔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곽상도? <laughs> 부터 시작해가지고 이상한 이름이 너무 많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저는 두 가지로 나눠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하나는 뭐냐면 예.
참고로 회계사십니다.
<laughs> 예.
<laughs>
자, 이 민간이 원래 1,800억 정도를 예상을 했는데 2021년 현재 시점에 배당 나간 금액이 4천억. 그러면 2,200억이 추가로 발생을 했죠. 여기 대장동 전체 개발 평수가 28만 평입니다. 평당 5년 동안 100만 원의 이익이 발생하면 플러스 2,800억이 올라가고요.
아, 100만 원만 올라가도.
네, 100만 원만 빠져도 마이너스 2,800억이 발생을 해요.
이제 우리 일반의 감각으로는 어마어마한 돈인데, 땅이 워낙 크니까,
어마어마한 돈이죠. 그렇죠. 우리 같은 꿀벌들은
<laughs> 개발 비용이 거긴 조단위로 돌아가거든요, 실제 또.
그렇죠.
그쵸? 예.
그래서 이 민간 업자들이 1조 5천억의 사업비를 조달을 하는데 모든 위험은 지네들이 부담을 해요. 근데 여기서 깜짝 놀랄 만한 설계를 제가 발견을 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아니, 이재명 지사의 설계.
여기서부터 이제 이상한 거죠. 아, 이재명 씨, <laughs>
한 번 더 칭찬을 하려고. <laughs> 만약에 100만 원이 평당 떨어져서 2,800억이 떨어진다라고 하면 예상이익은 1,800억이었잖아요.
예. 마이너스 1,000억이잖아요.
마이너스 1,000억이 되는 거예요.
그렇지.
그런데 성남은 어떻게 될까요?
그대로.
5,500억을 그대로 유지하는 거예요.
그렇지.
성남은 마이너스로 떨어졌을 때도 자기들이 확보한 5,500억을 그대로 유지하게 되고요. 이 설계가 훌륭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그래서 민간업자가 억울하게 생각되면 소송을 할 수 있잖아요. 이재명이 공산당처럼 뺏어갔다.
예.
이렇게 소송을 할까 봐서 부재소 특약을 맺게 하잖아요.
소송 못하게.
그것도 설명해 주세요.
부재소 특약이 어려운 건데요.
<laughs> 지금 말씀하신 상황에서 소송 못하게.
<laughs> 네. 소송 못하게. 왜 그러냐면 2,800억을 땡겨오는데 대장동 개발하고는 사실 관계가 없어요. 10km 떨어져 있는 신흥동이라고 하는 원도심의 공원을 만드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대장동 개발업자 입장에서 볼 때는 아니 여기다가 재투자하는 거면 집값이라도 올라가는데 10km 떨어진 데다가 지어주면서 이거를 하라는 거야. 저쪽에서 항변하고 소송을 걸면 어떻게 될지 몰라. 그러니까 이거 소송 못 걸게 부제소 협약을 맺는 것이죠.
예.
부재소 특약을 맺죠.
예, 예.
그래서 소송 못하게 해놨어요. 그것도 잘한 거지.
이것도 훌륭한 설계죠.
예. 박수 한번 쳐줘야 돼.
또 있어.
예.
또, 예, 또.
<laughs>
또 있어요. 청렴서약. 청렴서약도 설명해 주세요.
예, 예.
청렴서약. <laughs>
<laughs> 우리 양쪽에 감독님이 계셔가지고. <laughs> 예. 두 번째 부재소 특약을 맺어가지고 소송 걸지 못하게 했잖아요.
예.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한 건 뭐냐면, 만약에 너네가 사업자 선정 과정이나 그 전후, 그리고 사업을 진행하는 과정 속에서 공무원들한테 혹시 뇌물을 공여하거나 편의를 제공하거나 해서 부당한 일이 생기게 되면 너네 사업 전체 이익을 몰수하겠다라고 하는 것을 <laughs> 2015년도에 이미 약속을 잡아놔요. 이게 적용되는 것은 2020년부터거든요. 5년 전에 이것을 잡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우리 이재명 시장, 지금은 이제 후보죠. 물어봤어요. 야, 어떻게 이런 걸 생각을 했냐. 그랬더니 역지사지로 내가 도둑놈이라면 어떻게 할까?
<laughs>
그래서 그거마다 길목을 다 잡아놨던 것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훌륭한 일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국민의힘에서는 오히려 적반하장이 되는 것이죠.
아. 뒤집어 씌우고 있죠, 지금.
이거는 보이나요?
잘 안 보이죠? 이게 좀 박재동 화백의 손바닥 그림인데요.
<laughs> 의원님, 준비하시려면 좀 큰 걸로 준비하시거나.
예. 아, 네, 예. 제가 좀 소심해가지고.
<laughs>
예. 저기 대장동이라고 하는 모자를 쓴 사람이 돈보따리를 가지고 있는데, 네, 예, 예.
의원님, 안 보여요. <laughs>
그래서 제가 요 만평의 이름을 붙였습니다. 백문이 불여일화. 110문이, 온갖 10분이 하나의 만평을 이기지 못한다 해서 붙였는데, 예, 예, 예.
안 보여요, 의원님. <laughs>
<laughs>
그러니까 2015년에 청렴서약을 맺게 하고 사업 추진 과정에서 부정과 부패가 있으면 계약을 해제하고 몰수하겠다라고 하는 이 청렴서약서에 입각해서 성남시가 일단 배당을 중단하고 몰수하는 방안을 강구해라 해가지고 지금 TF를 만들어서 법률 검토를 하고 있다고 하잖아요.
오, 야, 박수!
예. 그러면 우리 국민의
야!
이 정산을 못 시키게끔 지금 중단시켜 놓고 있는 상태여서
저는 이제 기획한 쪽에서 후회할 거라고 봐요. <laughs>
이게 그러니까 고발 사주 사건 덮으려고 이거 키운 것 아닙니까?
예. 틀림없이 돈 먹었을 거라 생각하면서 키운 거거든요, 이게.
그렇죠.
예.
그네들의 상식으로.
그렇지.
예.
파면 나온다니까 하면서 이렇게 시작했는데 돈이 안 나와가지고 지금.
그렇죠. 처음에는 이재명이 정치자금을 받아 썼을 거야.
그들한테는 확신이었죠. 자기들은 그렇지 않고서는 그렇게 할 리가 없거든.
그렇지.
그러니까. <laughs>
근데 이게 안 먹힌 것 같으니까 조폭이 막 뇌물을 갖다 줬대.
그렇죠. 예.
근데 이것도 다 거짓말로 드러나 버렸잖아요. 그러니까 인사 문제 제기하고 있잖아요.
예.
당시에 황무성 사장을 뭐 갈아치웠다.
예. 그거는 사람들 귀에 들어오지도 않아요, 지금.
얘기를 막 옮겨가고 있는데 제가 들은 바로는
뭐야, 이거는. <laughs> 그리고. 의원님 설명 안 하셔도 돼요.
아 그렇습니까?
예.
<laughs>
<laughs> 저희 행안위에서 김용판 의원이 제시했잖아요.
예, 돈.
조폭의 말을 듣고 무작정 돈 20억을 줬다라고 주장을 하니까 우리가 막 비판을 했거든요.
예.
그랬더니 이분이 갑자기 신상 발언을 하더라고요. 자기 인격을 너무 무시한다고. 신상 발언이라 그래서 뭐 새로운 게 있는 줄 알았더니 신상은 없더라고요.
<laughs> 너무 올다.
너무 올드하더라고. 그러더니 오후에 또 해. 그래서 제가 한 말씀 드렸잖아요. 너무 올드하다. 신상도 아니고 출판기념회를 갔더니 너무 후진 책을 내놔서 엄청 실망했는데 다음 출판기념회를 또 갔더니 그 책을 다시 내놨어요. 그래서 내가 이름이 용판이 아니라 재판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신문기자들이 그걸 전부 다 개판으로 받아 적어가지고.
<laughs> 자, 오신 김에. 지금은 이제 이재명 지사가 뭘 해먹은 게 없나 이것만 들여다봤잖아요. 근데 이제 민간 부분을 봤더니 여기에 이상한 점이 많아요. 돈은 하나은행에서 나왔는데 이유는 화천대유라고 하는 조그만 시행사가 다 가져왔단 말이죠.
하나만 풀까요?
하나만, 하나만.
하나만?
<laughs>
<laughs> 성남시는요, 절대 화천대유라든가 천화동인하고 이 설계를 짠 게 아니에요.
예.
그거는 이제 하나 콘소시엄이라는 데랑 한 거거든요.
민간끼리 짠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민간끼리 짠 구조가 이상하다는 거예요.
민간의 주관사가 하나 콘소시엄이거든요.
예.
그 하나 콘소시엄과 관련된 금융기관이 43%를 가지고 있고 나머지가 7%, 냄새나는 거래가 7% 안에 있는데 많은 분들의 의혹이 그거죠.
예. 예.
왜 금융기관에서 43%의 지분을 가지고서 민간에다가 다 몰아주는 구조를 가져갔냐.
그렇죠.
두 가지 시나리오가 있습니다.
예.
하나는 뭐냐면 금융기관이 원리금 상환받고 주관사 수수료를 받아서 한 1,000억 정도 이익을 취한다라고 하면 만족할 수 있다. 그건 이제 아주 너무 건전하게 보는 거죠.
<laughs> 금융기관이니까 이자 수익보다 좀 많으면 들어갈 수 있지.
그렇죠.
요렇게 이제 건전하게 봐주시는 거고.
근데 두 번째는 뭐냐면 음흉하게 본다라고 하면 도대체 하나은행이 다른 컨소시엄하고는 비교되지 않는 조건으로 왜 이렇게 절박하게 들어왔을까?
예, 음흉하게. <laughs> 예. 왜냐하면 그때는 공실 나고 미분양 나고 그럴 때란 말이지. 이때가.
그러니까 이렇게 절박하게 들어왔을 때는 리스크를 많이 부담하겠다는 얘기인데, 그런데 나눠가주는 구조는 조금 안 맞죠.
하이 리스크면 하이 리턴을 기대했어야지.
그렇죠. 그래서
하이 리스크를 걸고 로우 리턴을 설계했잖아, 지금.
조금 삐딱하게 본다 그러면 저는 조금만 삐딱하게 <laughs> 하나은행이 들어와야 되는 절박한 무슨 이유가 있을까?
많이 삐딱해요.
그리고 하나만요.
그중에 하나만 풀어주세요. 네.
하나니까.
<laughs> 하나니까.
조금 그건 제가 깎게요.
예, 예. 대변인이다 보니까. <laughs>
<laughs> 이상하죠?
이상하잖아요. 이 대장동 개발 사업에 응모한 업체가 3개의 컨소시엄이 있었어요.
예.
하나 컨소시엄, 산업은행 컨소시엄, 메리츠증권 컨소시엄.
메리츠.
예.
산업은행 컨소시엄의 스파이가 하나은행에 쫓아가서 그거 사업 포기하고 산업은행하고 함께 합시다라고 꼬셔요. 그리고 실제로 하나은행에서 보니까 화천대유라고 하는 사업자가 돈을 조달할 능력이 없는 것 같아요.
예.
PF가 이루어질 때까지 버틸 수 있을까? 이 틈을 파고 들어가면서 사업 구조도 별로 안 좋고 사업 자금을 제대로 조달할 수 있는 업자도 아닌 것 같고, 그러니 하나 컨소시엄을 깨고 산업은행 컨소시엄으로 들어갑시다 라고 작업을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어. 어허.
이래서 판이 깨지게 생겼을 때 곽상도 의원이 나서서 도와줍니다.
어허.
그런 설이 있다는 거죠.
아.
그게 언론에 보도가 됐습니다.
아. 50억 이야기에 뿌리를 거슬러 올라갔더니 2015년 6월에 이미 김만배 기자하고 곽상도, 당신은 의원도 아니야.
통화를 했다.
법률구조공단. 거기는 법률 서비스를 받을 수 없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들을 위한 곳이에요. 권력기관이 아닌데 거기 이사장이 있는 사람이 무슨 대장동에 영향을 미친다고.
그때 약속했다는 거 아닙니까?
2015년 6월 김만배가 곽상도하고 통화를 하면서 우리 대장동 개발 사업 도와주시면 다 보답해 드리겠습니다 하면서 아들내미를 취직시켜서 월급을 주고 그 아들을 통해 가지고 이른바 보은 사례를 하겠다고 했던 거잖아요.
예.
그러면 곽상도가 법률구조공단 이사장인데 무엇을 도와줬느냐 할 때 지금 하나 컨소시엄이 깨지려고 하는 판에 계속되도록 역할을 해줬다라고 하는 설이 제기되는 거고, 더 파보면 나오겠지요.
예. 예. <laughs> 그러니까 법률구조공단 이사장이 아니라 곽상도였기 때문에 가능한, 혹은 곽상도 뒤에 누군가가 있어서 가능한.
예. 그건 이제 캐봐야죠. <laughs>
<laughs> 네. 오늘 여기까지 하고 두 분이 콤비가 될 것 같은데요. <laughs> 거꾸로 옆쪽으로 공격할 것 같은데, 이젠?
네네.
사실 파보니까 곽상도가 나와가지고 엄청나게 놀란 것 같아요.
거꾸로. 네. <laughs> 아, 이재명 나와라.
정말, 예.
이자 팠는데 곽이 나와가지고.
깜짝 놀랐죠.
<laughs>
곽이 나와가지고.
곽만 나올 줄 알았더니 막 계속 딸려 나오니까.
계속 달려 나오죠.
예.
네.
결국은 이게 이명박, 박근혜로 가는 거야. 다시. 특히 박근혜 쪽으로 가는 거지. 그 시절에 벌어진 일이니까. 곽상도 의원도 그 시절의 민정수석이었고, 이경재 변호사가 처음에 2017년에 등장했다고 했잖아요.
그렇죠.
최순실 변호인.
예.
예.
근데 2017년이면 이미 박근혜 대통령도 최순실도 힘을 다 잃었을 때니까, 아, 그럼 개인적으로 들어갔나 보다 했는데, 2015년 9월 1일 날 계약서를 썼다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권력이 한창일 때잖아요. 1호 변호사가, 어머, 왜 그쪽 사람이 여기 들어와 있나? 어머, 팔 거 많을 것 같아요. <laughs>
2011년도 부산 저축은행도 바로 다 연결돼 있잖아요.
네. 또 연결돼 있죠.
그때부터 김만배, 윤석열, 그리고 박영수가 또 나와요.
다 연결돼 있어요.
그리고 또 2015년도에도 또 나오고 2021년도에도 또 나와요.
그리고 왜 김만배 누나 집 사는 것도 덜컥 들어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손바닥에 왜 왕자를 썼나.
<laughs> 잠깐만, 여기까지만 할 겁니다. <laughs> 히트 치고 가셔야 돼요.
그거까지만. 왕자는 뭐냐면 요 셋을 하나로 연결하면 왕자 아닙니까?
예.
계속 세 명이 등장을 해요.
<laughs> 의원님, 딴 데 가서는 하지 마세요, 그거. <laughs> 자, 예?
남욱, 정영학, 뭐 세 사람이 나오거든요. 세 명씩.
<laughs> 딴 데 가서는 하지 마세요, 의원님.
예, 알겠습니다. 예.
<laughs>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